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또 총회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총회 여러분하고 크게 성도들하고 크게 와닿질 않으니까 한 시간에 끝내려고 그랬는데요. 그게 시간이 길어져서 좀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총회하고 크게 예를 들어서 제가 갈 일도 별로 없고요. 그래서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또 헌법에 나와 있는 거니까 상식적으로 좀 알아야 할 부분은 있겠죠. 자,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이 우리 교단 마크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대한예수교 장로회는 많지요. 서로 이게 대한예수교 장로회였는데 이게 갈라져 가지고 다 대한예수교 장로회라 그래요. 통합측도 합동측도. 그래서 우리 합동측 마크는 이겁니다. 그걸 좀 기억해 주시고, 그럼 총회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회에서 하는 일은, 총회는 교회 헌법, 신조, 요리문답, 정치, 권징조례, 예배문을 해석할 정권이 있고, 그래서 헌법에는 신조, 요리문답, 대소요리문답이죠. 정치, 권징조례, 예배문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시죠? 그거를 해석할 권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 권한이 총회에 있는 거고, 그걸 바꾸는 것도 전국교회 3분의 2 이상을 얻으면 그 헌법의 내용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어떤 헌법에 대한 새로운 바꾸는 일에 나서는 것도 총회가 해야 할 일이고, 또 그것에 대한 해석도 총회에 있는 거예요. 노회에서 그 문제를, 헌법 문제를 다룰 수는 없어요. 어떤 이것에 대해서, 헌법에 대해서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라고 소원하고 이렇게 헌의할 수는 있어도 그것을 해석할 권한은 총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리와 권징에 대한 어떤 쟁론을 판단하는 거죠. 헌법에 대한 해석을 판단하고, 그 다음에 지교회와 노회의 오해와 부도덕한 행위를 경책하며 공개하며 변증한다. 그래서 지교회의 어떤 문제가 총회까지 올라왔을 때, 노회의 어떤 문제가 총회까지 올라왔을 때 그것을 잘 적절하게 이렇게 판단을 해서 거기에서 결정을 내려준다 이 말이죠. 총회에서. 그래서 지교회 문제라든지 노회 문제라든지, 만약에 대회 제도가 지금 있다면 지교회 문제는 대회에서 끝냈겠죠. 근데 대회가 없으니까 지교회 문제도 총회까지 올라오는 거고, 노회 문제도 총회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총회는 그거를 해석을 해줘야 돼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해석해 줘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해석이 끝나면 그거는 이제 결론적으로 더 이상 다룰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같은 문제를 가지고. 다른 문제 가지고는 다룰 수 있어도.
그래서 교회가 요즘에 막 어지러워지고 교회가 막 분열되고 그러면 그 문제를 노회에서 판결을 하고, 그게 또 상소하면 총회로 올라가서 총회에서 상소하죠. 영성교회 문제라든지 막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그때 어지러웠을 때 그런 것을 총회에서 다루게 되는 거죠. 자, 총회는 노회 대회를 설립, 합병, 분립하기도 하며 폐하기도 한다. 그래서 총회는 노회가 어떤 나누어졌을 때 허락해주기도 하고 아니라고 말하기도 하고, 노회가 합병될 때도 허락해주기도 하고 아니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노회 총회의 대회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도 총회에서 그것을 결정을 내줘야 돼요. 그리고 강도사 지원자를 강도사 고시를 하는 거죠. 강도사 고시를 또 이렇게 총회 주관으로 시험을 보게 하는 거고. 그리고 전국교회를 통솔하고 본총회와 다른 교파 간에 서로 교통하도록 한다. 총회장이 대표로 돼서 다른 교단, 통합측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교단과 이렇게 연합하는데 힘쓰기도 한단 말이에요. 총회장이, 총회가. 그리고 교회를 분열하게 하는 쟁단을 진압하며, 뭐 이단이 생겼다 그러면 이단에 대한 이건 이단이다라고 규정하는 것도 총회가 하고, 전국 교회를 위해서 품행을 단정하게 하고 인애와 성실과 성결한 덕을 권장하기 위하여 의안을 제출하여 실행하도록 한다. 그래서 뭐 어떤 이단 문제가 교회가 걸려있다 그러면 이단이라고 결정을 해주고, 어떤 목사가 이단적인 내용이 있다 그러면 이단이라고 결정을 해주고, 또 뭐 어떤 예를 들어 신천지가 이단이다 이런 것도 누가 결정하겠습니까? 그거는 총회에서 결정하는 거고, 그러면 총회에서 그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교회에서든지 교회 재산에 대하여 쟁론이 있어 노회가 결정한 후 총회에 상고하면 이것을 접수하여 판결한다. 자, 어느 교회에서 재산 문제가 있어요. 재산 문제가 있어가지고 교인들끼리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 노회가 그것을 먼저 다루죠. 교회 문제니까. 노회가 다뤘는데 노회에 대해서 신임을 하지 않아요, 교회가. 그러면 그 교회에서 노회를 거쳐서 우리 상고하겠습니다 하면 노회가 그 문제를 총회에 올리고, 그 문제에 올린 총회에서 그것을 보고 최종적으로 판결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누가 옳은 건지. 내외지 전도 사업이나 기타 중대 사건을 주관할 위원을 설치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전도나 기타 중대한 사건에 대한 위원회를 구성하는 거야. 그래서 총회가 끝나도 그 위원회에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예.
뭐 우리는 선교하는 GMS라는 단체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GMS라는 선교단체를 설정해서 거기에서 선교, 교단 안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을 선교 지원하게 하고, 이런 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고, 신학교와 대학교도 설립할 수 있어요. 총회에서. 그래서 총회에서 여러 지방신학교도 있고, 또 서울에는 뭐 칼빈대도 있고, 또 이렇게 총신대도 있고 이러잖아요. 총회 재산은 누구의 소유냐? 총회로 소유한다. 왜냐하면 더 이상 상급기관이 없으니까 총회 재산은 총회가 하도록 한다. 그래서 총회에서 아주 많은 일을 하죠. 예. 최종적으로 모든 걸 결정하는 거예요. 총회에서. 자, 총회는 매 1회 정례로 회집하되 예정한 날짜에 회장이 출석하지 못할 때는 부총회장이 회장 대신에 개회하고 새로운 회장을 선거할 때까지 시무할 것이요. 각 총대는 서기가 천서를 접수 호명한 후부터 회원권이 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만 모일 수 있다. 예정한 날짜에. 예정한 날짜에 회장이 만약에 출석하지 못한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뭐 오다가 교통사고 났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몸이 아프다든지, 그런 부총회장이 새로운 회장이 뽑힐 때까지 그 일을 하고, 그리고 그 총대가 있잖아요. 노회에서 올리는 총대 몇 명씩 보내는 그 서기가 그것을 노회 서기가 총회 서기에게 이렇게 접수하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누구누구 출석을 부르죠. 그러면 호명한 후부터 회원권이 있는 거예요. 자, 총회가 기도로 개회하고 폐회하되 폐회하기로 결정한 후에는 회장이 선언하기를 교회가 나에게 위탁한 권세로 지금 총회는 파함이 가한 줄 알며 이 총회같이 조직한 총회가 다시 아무 날 아무 곳에서 회집을 요하노라 한 후에 기도함과 감사함으로 축도로 끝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총회는 개회할 때도 예배, 폐회할 때도 예배, 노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개회할 때도 예배, 폐회할 때도 예배. 그리고 이렇게 말하고 끝내라 이 말이죠. 그리고 총회는 한 번밖에 못 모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총회 크게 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지만 총회가 참 여러 가지 것들을 다룬다. 그래서 총회의 어떤 결정은 항상 신중해야 된다. 총회에서 한번 결정해버리면 그게 이제 법이 되니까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 그리고 1년에 한 번밖에 총회를 못한다. 요거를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짧을 때도 있어야겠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